대통령께서는 굉장히 그 허심탄회하고 험불하고 이 소박하신 분입니다. 소탈합니다. 대화가 통하면 맞짱 토론을 즐길 정도로 오픈 마인드십니다. 어떤 결정을 내리면은 통큰 결정을 국가의 큰 방향에 대해서 생각은 심사숙고하게 하지만 결정을 내릴 때는 아주 통큰 결정을 내리시는 그런 어떤 그 이 큰 마음을 가진 그런 어떤 대통령이신데, 생신날이 된다든지 그러면은 미역국에 뭐 식사 같이 합시다, 뭐 이렇게 해서 어 식사를 아주 같이 하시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거침없이 이렇게 나누시고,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깊은 인상에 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뭐 드시는 것을 가끔 좋아하시는데 꽈배기도 좋아하시고 이런저런 아이스크림도 좋아하시고, 어 그러면은 혼자 안 드시고 꼭 같이 먹자고 해서 이렇게 직접 똑같이 sharing을 하는 그런 어떤 그 인간적인 면이 아주 그 짙은 분이십니다.